우리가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할 세 가지 성경적 경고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경고, 마태복음 열한 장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심각한 경고를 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기적을 행하고 회개하지 아니한 도시들을 꾸짖으신 후에 나온 것입니다. 이 경고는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 진리를 거부하고 회개하지 않을 때 초래되는 심각한 결과를 상기시켜줍니다. 이는 우리가 받는 지식과 기회에 대해 우리가 지는 책임을 강조합니다. 심판의 날 우리 책임이 있는 우리의 행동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계시에 대한 우리의 반응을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 경고, 마태복음 일곱 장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은 충격적이고 도발적인 경고를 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천국에 계신 분. 이 경고는 단지 말이나 겉모습이 아닌 진정한 믿음과 순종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발췌문은 우리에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의 진정성을 검토하도록 도전합니다. 당신의 주권을 고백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은 그분의 뜻과 일치해야 합니다. 그분께서는 우리 믿음의 진실성을 행동으로 측정하라고 촉구하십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믿음은 순종과 변화된 삶을 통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경고, 요한계시록 스무 장 십이 절은 최후의 심판에 대한 생생한 그림을 보여줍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론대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졌는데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책이라. 생명에 대하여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심판을 받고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이 경고는 모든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책임을 지게 될 마지막 심판의 현실을 드러냅니다. 이 이미지는 인류의 궁극적인 책임을 강조하고 우리의 삶과 행위에 대한 기록을 강조하며 각 사람은 자신의 행위에 따라 심판받게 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의 이름이 기록된 생명책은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의 최종 증거입니다. 이러한 경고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책임과 책임을 뼈저리게 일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강요한다. 우리 믿음의 진실성, 회개의 진실성, 그리고 우리 삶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지 점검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참된 헌신과 진정한 순종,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추구하면서 이러한 경고에 진지하게 귀를 기울입니다. 이러한 경고는 깨우다 우리 안에는 영원한 왕국을 향해 걸어가면서 하나님과의 더 깊고 진정한 관계에 대한 열망이 있습니다. 영적 전쟁은 두려워할 것이 아닙니다. 전쟁은 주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전쟁은 우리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우시도록 허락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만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전쟁은 삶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칩니다. 갈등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이 전쟁 중이라는 사실조차 알지 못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영적 전쟁의 희생자가 되었기 때문에 자신의 삶에서 전쟁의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낙담하고 낙담하며 패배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피해자다 필사자 그리고 가족들, 이혼, 갈등, 학대는 자녀의 상처 중 일부입니다. 전투 이 신자들이 가지고 다니는 영적 전쟁에 관한 적의 전략에 대한 통찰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수가 신자들을 공격할 때 얻으려고 하는 네 가지 일은 낙담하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고, 불만을 불러일으키고, 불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원수는 당신의 믿음을 낙담시키려고 노력합니다. 원수는 세상적인 쾌락과 온갖 유혹으로 당신을 그분의 부르심에서 멀어지게 하려고 합니다. 원수는 여러분의 육체적 삶의 불만을 불러일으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수는 복음의 일치를 방해하기 위해 여러분과 다른 신자들 사이에 불화를 일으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승리를 얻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성경은 예수께서 자주 한적한 곳으로 물러가서 기도하셨다고 알려줍니다. 방해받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정규적인 시간을 따로 떼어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께서는 하느님께 온전한 관심을 쏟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와 함께 시간을 보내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께서도 하나님과 단둘이 있기 위해 군중과 친구들로부터 떠나야 했고, 예수께서 하나님이셨다면 그의 추종자들은 얼마나 더 그렇게 해야 합니까? 기도는 영적 전쟁을 위한 강력한 무기입니다. 기도는 당신의 싸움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이 당신을 위해 싸움에 개입하시도록 요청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경험한 상황이나 환경에 대해 이야기할 때 누군가가 인생은 일어난다고 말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확실히 우리가 정상적인 삶에서 기인한다고 볼 수 있는 많은 상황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일이 발생하면 아기가 배가 고파서 울거나 십 대 자녀가 공부를 하지 않아서 시험에 떨어지면 그것이 바로 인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누군가가 직장을 잃거나 일자리를 얻지 못할 때 인생은 일어난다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우리가 삶의 일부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할 수 있다, 뭔가 아주 다를까? 왜냐하면 그것은 단지 삶에 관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자연적인 삶에는 자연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영적인 것에 더 가까운 경우나 사건이 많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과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영적 진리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 차이를 이해할 능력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고린도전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절 십사 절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나니 그것이 그에게는 미련하게 보임이요 또 깨닫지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 분변함이라. 바울에 따르면 우리가 육신의 욕망과 목적대로 살면 하나님의 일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질문은 우리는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일보다 육신의 일을 더 만족시키려고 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가 경험하는 상황이 우리가 하늘에서 싸워야 할 영적인 싸움이 아니라 단지 삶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첫째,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육체에 더 이끌리는지 분별하려면 우리 자신에 관한 몇 가지 기본적인 질문에 기꺼이 솔직하게 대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을 기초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주님을 첫째로 구하고 하나님을 첫째로 두며 그분을 당신의 삶의 모든 것, 그리고 당신의 삶의 다른 어떤 것보다 먼저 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육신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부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영적인 지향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이 하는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최우선에 두며 그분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또 물어봐야 할 질문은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 더 관심을 갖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의 필요보다는 개인적인 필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빌립보서 두 장 삼 절부터 사 절까지를 썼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각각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또한 다른 사람의 일도 돌보아라. 세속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항상 다른 사람의 문제나 상황보다 자신의 문제에 더 관심을 갖는 경향이 있습니다. 영적인 지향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을 통해 주변 사람들을 도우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개인적인 삶에서 발생하는 복잡한 문제들을 헤쳐나갈 길을 마련하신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상태가 육신적인 상태인지 아니면 영적인 상태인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른 질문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누구보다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합니다.
우리는 같은? 우리는 하나님을 구하는 것보다 쾌락을 더 구합니까? 우리는 현재 있는 곳과 가진 것에 만족합니까? 아니면 더 많은 것을 원합니까? 즉, 우리가 자신에게 상처를 입혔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 심지어 우리가 원수라고 믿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시간을 보낸다고 말합니다. 사실 우리는 먼저 우리의 육신적인 본성을 부인함으로써 영적으로 성숙한 삶을 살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앞에서 던진 두 번째 질문, 즉 우리가 겪고 있는 상황이 단지 삶의 과정인지 아니면 영적 전쟁인지 어떻게 알 수 있는지에 대해 답하기 위해 우리는 영적인 분별력 없이는 하나님의 것들을 받을 수 없으며 영적인 분별력도 가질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자연인처럼 살면서 육신의 욕심을 좇아 행하면 분별력이 있느니라. 히브리서 기자들은 다섯 장 십사 절에서 다음과 같이 설득력 있게 말했습니다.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들의 것이니 지각력을 연단하여 선악을 분변하는 지각력을 가진 자들의 것이니라. 즉, 성숙해지기 위해서는 많은 연습이 필요하지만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으려면 성숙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매일 직면하는 일이 단지 삶에서 일어나는 일인지 아니면 영적 전쟁으로 다뤄야 할 이 세상 너머의 일인지 알기가 매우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우리 삶에 작용하는 하나님의 분별력이 없다면 우리는 의로운 삶과 우리 영혼의 원수의 영적 공격 사이의 차이를 인식할 희망이 전혀 없습니다. 성경은 마귀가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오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시려고 오셨다고 가르칩니다. 또한 근신하라 깨어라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느니라. 야고보서 네 장 칠 절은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마귀가 너희를 피하리라고 말했습니다. 원수가 영적으로 공격하려고 할 수 있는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마련해 주셨지만 이로운 삶과 영적 싸움의 차이를 알기 위해서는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육신에 속한 사람은 이 차이를 알 희망이 없으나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사람은 필요한 것을 얻습니다. 보다 싸워서 승리하십시오. 왜냐하면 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저는 죄와 세상적인 식욕을 추구하는 것에 대해 경고로서 우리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몇 가지 경전 구절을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는 부끄러운 정욕에 굴복하여 그의 여자들이 자연스러운 성관계를 자연에 어긋나는 다른 사람과 바꾸었습니다.
다른 번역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습니다. 로마서 이십육 절과 이십팔 절부터 삼십오 절을 읽어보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주셨느니라. 여성들은 자연스러운 관계를 자연에 반하는 관계로 바꾸었습니다. 이와 같이 남자들도 여자와의 자연스러운 관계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정욕이 부릴 듯 하였느니라. 그리고 그것이 계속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마음에 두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두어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모든 불의와 악행과 탐욕과 타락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시기와 살인과 불화와 사기와 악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은 중상하는 자요, 중상하는 자요, 하나님의 원수요, 오만한 자요, 오만한 자요, 주제넘은 자들입니다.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충성되지 아니하는 자요, 사랑이 없고 긍휼이 없는 자니라. 그들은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는 하나님의 의로운 법을 알면서도 계속 그런 일을 행할 뿐만 아니라 그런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세 번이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다는 네 단어를 말합니다. 당신이 죄에 대한 이러한 욕구를 계속 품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회개하지 않기로 결정한다면 그에 따른 결과가 있을 것이라는 점을 경고하십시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는 죄에 대한 욕망을 모두 없애버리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향한 식욕을 가지도록 합시다. 사탄은 여러분의 마음을 쫓고 있으며 우리 자신의 죄 많은 육신은 공격하여 우리 마음을 죄로 가득 채우고 싶어합니다. 우리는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거나 어려운 시기를 겪을 때 마음이 딴 데로 흩어지기 쉽습니다. 잠언 네 장 이십삼 절은 무엇보다도 네 마음을 지키라 네 생명이 그것에 달려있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 행동, 태도는 마음의 내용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것에 따라 우리는 다음과 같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에 대해 이야기하다 아니면 우리 주변 사람들의 죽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불순물이 조금만 있어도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시편 신한편 십 절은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인생에서 가장 사악한 행위 중 하나를 저지른 후에 이 시편을 썼습니다. 그는 밧세바와 간음을 범했고 그녀의 남편을 살해할 계획을 세웠으며 부정직하게 이를 은폐하려고 했습니다. 나단은 자신의 죄를 폭로하자 즉시 회개했습니다. 이 시편에서 다윗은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소서라고 외치고 있는데 다윗의 목소리에는 간절함이 거의 느껴지네요. 다윗은 자기 마음속에 숨겨진 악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께 새 마음을 달라고 간구했습니다. 마태복음 다섯 장 팔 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라고 했습니다. 순수한 마음에 대한 우리의 보상은 주님과의 친밀하고 열매 맺는 관계입니다. 이는 우리가 죄와 불순한 삶에서 얻을 수 있는 어떤 즐거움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을 대면하고 그분과 교통하고 영원히 그분을 즐거워하겠다는 약속은 우리가 신실한 순종을 하도록 동기를 부여해야 합니다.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너무 당황하지 맙시다. 우리는 느낀다 우리를 절망적이고 낙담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로 달려갑시다. 우리를 위해 힘이 말하길, 우리를 위해 환난의 날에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모든 상처와 질병을 고치시는 분이십니다. 요즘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시험을 받고 어떻게 대응할지 결정해야 하는 상황에 자주 직면합니다. 베드로전서 육 대 칠 절에 이로 말미암아 너희가 기뻐하나 지금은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시 근심하게 하였으니 이는 너희 믿음의 확실함을 더욱 나타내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귀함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것이니라. 어떤 고난을 겪더라도 믿음을 강하게 하십시오. 당신 자신이 흔들리는 것을 허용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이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을 공개하자마자 당신은 이 세상의 광기 속으로 끌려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유일하고 견고한 기초요, 흔들리지 않는 닻이십니다. 성경은 히브리서 열한 장 일 절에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모든 신자에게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을 가질 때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정말로 자신의 판단, 이성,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을 믿고 있습니까? 당신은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까? 당신은 믿음으로 행하고 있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몇몇 믿음의 영웅들과 그들이 겪은 온갖 시련을 생각해보면 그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주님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신뢰를 갖고 있었고 믿음이 강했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려면 신앙이 필요합니다. 복음을 계속해서 싸우고 수호하려면 신앙이 필요합니다. 믿음으로 여리고 성이 무너졌습니다. 믿음으로 바울과 실라는 매를 맞고 결박당하고 감옥에 갇혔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세 명의 히브리 청년은 느부갓네살 왕 앞에 절하기를 거부했는데 모두 그토록 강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모든 역경 속에서도 굳건히 서서 주님을 신뢰한 사람들의 훌륭한 모범입니다. 그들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고 깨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은 그들이 직면할 수 있는 그 어떤 것, 그 누구보다도 더 위대하시고 더 강력하시며 더 위대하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은 모두 자신들이 겪은 시련과 어려움 때문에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서로 그렇게 하도록 격려합시다. 우리의 문제로부터 도망치지 말고 문제를 향해 달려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갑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께서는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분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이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에 매달릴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